내 사랑 이쁜이 누구야? 아니야, 아니야. 좋은데요? 우리가 잘못 같은데? <laughs> 좋은데요. 나가, 나가. 안 나갔어요. 이 깔끔하게.
저희가 노마크를 너무 많이 줬어요.
아, 이런 건 좀 째껴도 될 만한데요. 공 돌림이 너무 좋은데? 와! 우리 잘못 같은데요? 잠깐, 뭐야. 벌써 6점 차. 한 방에 있는 친구야.
역전해. 범인은 우리였나?
범인은 우리였나?
우리 땐 저런 실수 안 했는데.
잠깐만.
설마 시장이.
아, 까비.
잘했어, 잘했어, 잘 썼어 이장. 나이스, 잘 막았어. 가드 주고, 가드 주고. 왼쪽 45도에 한번 가주세요.
오른쪽, 오른쪽! 이장이 평균 회귀 중. 아우, 너무 오픈인데. 들어갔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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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너가 해. 너가, 너가. 아니야, 죽여, 죽여. 오,
나이스다. White ball, white ball. 4초, 4초.
커팅! 아이고. 역습 수비, 역습 수비 시작.
아, 지금 희장이 3점 2개 넣어서 신났어. 그런 거 안 돼. 희장씨 3.
많아, 많아. Good, 레이업, 레이업. 잘했다, 잘했다.
안돼, 저거 저 키에 레이업하라는 건 고무님. 야. 아유. Two shot! 아, one shot! 다 가네?
다음 쿼터에 역전하면 되겠다.
인정. 아, 진짜 제대로 함. 몇 살이세요, 형님? 혹시?
전 97년생입니다.
아, 동갑이군요. 택님이 친구예요?
네?
택님이 친구예요?
아니요, 그 팀장이랑 동호회 같이 하다가.
아. 아, 택님이가 공 욕심이 없어. 없다. 아니, 저 키에 미들 쏘는 것도 정말 웃겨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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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하나, 천천히 하나. 너무 겹쳐, 너무 겹쳐.
안돼, 구석으로 도망가면 안돼.
6초, 5초, 슛!
어우, 우리가 잘못이었나?
그런가 봐요. 우리가 내가 범인이었나?
아, 말 편하게 하셔도 돼요. 저기 다 고등학교 같이 나와가지고 그 저희 팀 애들 이장이 빼고.
동갑이라고. 어, 그럼 노원 쪽이에요?
아, 서라벌이에요, 서라벌.
사람이면 학교
예. 쓰리. 야. 우리 잘못 같은데 이거? <laughs> 우리 잘못인데요 이거? 야, 그렇게 잘하면 우리 잘못 같잖아.
역전해, 역전해.
3초.
설마.
아.